4차 방정식의 한 근이 2랍니다. 그럼 2 대입하면 성립할 것이고 A값 구할 수 있네. 나머지 세 근 중에 두 근의 합을 물어봤는데 일단 x-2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겠네. 나머지 근을 다 구하러 가야 됩니다. 이렇게 인수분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조립제법 바로 갈까요? 계수가 1, 그 다음에 x 3승의 계수가 4, 마이너스 2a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1이 되고 마십이네. 이렇게 해서 조립제법 해볼게요. 0되게 만드는 값 2가 있고 한 근 떨어지고 곱하면 2가 되고 더하면 6이 되고 곱하면 12가 되고요. 이렇게 맞지? 마이너스 2a 플러스 12가 되겠네요. 곱하면 마이너스 4a 플러스 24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시 더하니까 마이너스 6a가 되고요. 플러스 23이 되고, 자, 이것도 공간이 좁네. 또다시 2를 곱하면 마이너스 12a 플러스 46이 됩니까? 이렇게. 자, 요놈 두 개 더하는 값이 얼마죠? 마이너스 12a 플러스 36이 되는데, 이렇게. 요게 0이 돼야 되겠죠. 그래 나눠 떨어질 거 아니야. 맞지? 따라서 a가 3인 걸 확인할 수 있네. A가 3인지를 알아냈습니다. 맞지? A가 3이면 다시 대입할게. 3 넣으면 요게 플러스 6이 되고 3을 넣더니만 5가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x 3승에 이렇게 플러스 x 6x 제곱이죠. 플러스 6x 플러스 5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죠. 이렇게. 됐죠? 자, 요 3차 방정식도 0되게 만든 것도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x에 뭐 넣으면 되죠? x에다가 마이너스 5를 대입해 볼게요. 자, x 마이너스 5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125가 되고, 마이너스 5 대입하면, 자, 플러스 25랑 6이 105, 150이 되나? 150 되고, 마이너스 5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5, 6이 30이 되고, 플러스 5 이렇게 되나? 이렇게 했더니만, 자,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155 맞네. 딱 0 되는 거 맞죠? 그쵸? X에다 마이너스 5를 넣어서 0 된단 말은 또 뭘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거. X 플러스 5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다는 뜻이지. 이렇게. 또 나머지 또 조립제법으로 찾아야 됩니다. 요 밑에다 바로 하면 되겠네. 0 되게 만든 값 마이너스 5 떨어지고 곱하고 더하고 더하면 1이 되죠. 또 곱하면 마이너스 5 더하면 또 1이 되고 곱하면 또 마이너스 5에서 당연히 0이 되는 게 맞습니다. 여기 들어갈 놈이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이 들어가구나. 이렇게. 자, 결국은 어떻게 인수분해 된 거야? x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x 플러스 5, 그 다음에 x제곱에 플러스 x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 되었는데, 요 놈은 x가 2 또는 마이너스 5는 실근이 될 것이고, 세근 중에 나머지 두 허근, 요 허근이 나오잖아. 두 허근의 합을 물어봤으니까 근과 계수하에서 두 근의 합은 이거분의 이거, 부호 반대해서 마이너스 1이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 그렇죠?